아, 조국 장관님은 장관직에 계셔도 문제고 사퇴해도 문제군요.
미디어오늘.
법무차관님,
네.
장관 없이 이렇게 국정감사를 하게 되네요.
예, 그렇습니다.
전대미문의 불법으로 점철된 조국 후보자를 많은 국민들께서 임명하지 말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임명을 강행하고 국민의 분노를 사자 조국을 사퇴시키면서 이제 조국을 검찰개혁을 한 장관이란 이미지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또 법규를 위반한 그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 조국 장관님은 장관직에 계셔도 문제고 사퇴해도 문제군요. 예.
조국 전 민정수석은 퇴임할 때까지 끝까지 무책임하게 떠났습니다. 아무리 국정감사의 선서가 두려웠지만 자신이 그렇게 자신 있고 당당하다면 자신이 주창한 검찰개혁에 대한 입장을 국정감사에서 분명히 밝히고 또 자신을 둘러싼 범죄 혐의에 대해서 깔끔하게 해명하면 될 텐데 국정감사 하루를 앞두고 사퇴를 했습니다. 저는 참 비겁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국 장관이 전격적으로 어제 사퇴를 했는데 한국당에서 이제는 또 왜 사퇴하고 오늘 국정감사에 안 나왔느냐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이 뭡니까?
예.
들으세요 좀. 어?
저로서는 뭐 모시던 장관께서 사퇴를 하셔서 좀 마음 착잡합니다.
일가족이 온갖 불법과 탈법으로 점철된 조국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저희들은 법무부 장관으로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박지원 의원께서 조금 전에 질의하는 과정에서 한국당이 그렇게 사퇴하라고 하더니 사퇴하고 나니 이제 왜 사퇴했냐라는 취지로, 왜 사퇴했냐라고 말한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애시당초 인정도 안 한 장관 사퇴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위선좌파들의 민낯을 본 것, 그것은 우리 국민들께서 분노와 함께 좋은 경험을 했죠. 따라서 한국당이 사퇴하라고 하다가 사퇴하니 왜 사퇴했냐라고 하는 그 발언에 대해서는 취소하시고 한국당에 대해서 사과하기를 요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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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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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회의 진행을 위해서 존경하는 박지원 의원님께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시겠다면 드리겠습니다만은 다른 의원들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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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원 의원님 말씀 없으시면 진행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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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박지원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3분 드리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대꾸의 가치가 없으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